두 번째, 묵시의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의 뜻을 알고 그것을 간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다니엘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까? 이 마음이 정말 간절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이 진리의 말씀이 무엇일까? 여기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설교도 자주 듣고 하나님의 말씀도 자주 큐티하고 묵상하고 주일날 들었던 말씀도 내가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지금 이 현실에, 이 상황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 자꾸 생각을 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을래 강변에 서서 이 환상을 봤을 때 그 뜻을 너무나 알고 싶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것을 깨끗하게 후련하게 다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알려주시는 것이 우리 성령님입니다. 지금 다니엘의 환상을 통하여 그 모든 것을 봤지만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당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그 말씀을 해석시켜 주셨지만 지금은 성령님을 통하여 그 말씀을 해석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을 뜻을 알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죠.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야만 하는 것이죠. 주님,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주님의 율법에, 주님의 말씀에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시편 백십구 편 이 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 눈을 열어달라고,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달라고 여러분 하나님께 많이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죠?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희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지금 가브리엘 천사는 다니엘에게 뭐라고 말씀했죠? 그 환상을 간직하라. 그 말씀을 간직하라. 여러분, 그 말씀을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간직하다라는 단어를 보니까 히브리어로 그래서 간직하다는 나가지 않게 완전히 봉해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꿀을 받았을 때 그 꿀을 완전히 봉해서 새지 않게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주일날 여러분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다시 빠져나가지 않게 완전히 봉해버리기 바랍니다.
세상에 나가면 그 말씀이 빠져나갈 위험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되뇌어서 그 말씀을 잘 간직하기 바랍니다. 빠져나가지 않게. 그러면은 그 말씀이 내 안에 간직되어 있을 때 그 말씀이 운동력 있게 일하게 되고 그 모든 상황에 맞춰서 말씀이 폭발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과 영국이 엄청나게 치열한 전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독일에서는 전투기를 영국 런던 상공에 띄워가지고 많은 폭격을 했습니다. 많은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런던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 신실한 할머니가 있었는데요. 이 할머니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간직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살았는데 특별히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말씀을 항상 마음에 봉하고 간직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이 시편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도다. 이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말씀을 이 신실한 할머니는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았다는 거죠. 두렵고 힘든 순간 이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 런던 상공에 전투기가 떠가지고 이 폭탄을 투하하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렵겠습니까? 밤에 자질 못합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는 매일 꿀잠을 자는 거예요. 저녁이 되면은 매일 꿀잠을 자고 쿨쿨 잠을 자고 너무 잘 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손자가 와가지고 할머니에게 물어보죠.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는 어떻게 잠이 오세요? 이렇게 전쟁통에 두렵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매일 밤 기도한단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들지. 사실 하나님과 내가 둘 다 깨어있을 필요는 없잖아. 여러분 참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이 할머니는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간직하고 있었어요. 시편 백이십일 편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여러분을 생명싸개로 지켜 보호해 주시는데 나도 깨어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둘 다 깨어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전능한 눈으로, 전능한 손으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시는데 내가 깨어서 언제 폭탄이 떨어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 믿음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간직해라. 이십육 절, 그 환상을 간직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은 여러분 단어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이 말씀 속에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속에서 내가 헤엄칠 수 있도록 말씀을 심령 속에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말씀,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말씀이 놀라운 창조력과 폭발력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운행하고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고 여러분의 삶을 역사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묵시의 사람의 특징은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십칠 절에 마지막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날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 계시, 묵시를 보니까 이 너무 가슴이 벅찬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벅차 올라가지고 정말 잠 못 이룰 정도로 가슴이 설레이고 벅차고, 나중에는 그것이 앓다가 정말 너무나 그 환상이 너무나 커가지고 앓을 정도로 굉장히 힘든 상태에 있었는데 어떻게 됐죠? 결국에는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지금 다니엘의 직책은 뭐죠? 나라의 총리 아닙니까? 메대 바사의 총리 아닙니까? 처음에는 바벨론의 총리였다가 나라가 바뀌어서 이제 메대 바사가 됐는데, 이 메대 바사의 총리 일을 계속했는데 하나님의 환상을 을래 강변에서 보고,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의 환상을 봤으니까 이제 내가 더 이상 세상 일을 하면 안 되겠구나. 모든 일을 다 때려치고 사표를 내고 산으로 들어가고 사막으로 가고 수도원으로 가서 내가 이제 하나님의 환상만 생각하면서 살아야겠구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주일날 말씀을 주시면은 이 말씀을 품고 이 말씀에 설레이는 그 능력을 가지고 다시 월요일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계속 하십시오. 뭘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 내 일의 현장으로, 공부의 현장으로, 다시 피아노 학원으로, 다시 입시의 현장으로, 다시 회사 직장으로 달려가서 내 일을 하는 것. 이게 바로 묵시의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의를 내려보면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초월성과 현실성 그 사이에서 사는 것입니다. 균형 잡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초월성에만 살아서도 안 되고 현실성에서만 살아서도 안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초월성에서 치우쳐 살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광인이 되는 것이죠. 하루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의 몸에 광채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변화가 되셨죠. 그리고 그곳에 엘리야와 모세가 와가지고 예수님과 셋이 대화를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정말 베드로가 너무나 그 큰 환상을 보고 그 역사를 보고 그 초월적인 역사를 보고 막 가슴이 벅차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 여기에 초막 셋을 지어서 여기서 우리 평생 삽시다. 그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답변을 하지 아니하시고 제자들을 데리고 다시 각박한 현실로 내려가셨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너무 초월성에 치우쳐 있을 때, 치우쳐 있을 때 그를 말리시고 다시 현실로 내려온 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또 어느 날 제자들이 너무나 현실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현실에 매몰되어서 너무나 걱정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나님께서 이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시 하나님을 보게 한 것이죠. 다시 하늘을 보게 만든 것이죠. 너무 현실 속에 매몰되어 있을 때 예수님이 하신 것은 뭐죠? 다시 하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 신앙생활은 초월성과 현실성, 그 사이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무 초월성에 많이 가까이 다가가 있으면은 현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무 현실에 빠져 있으면은 더 신앙의 게이지를 높여가지고 신앙의 불을 높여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교회도 더 열심히 나오고 하나님께 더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균형이 잡혀 있어야 한다는 거죠. 현실에 빠진 사람, 초월성에 빠진 사람 다 좋지 못한 신앙이라는 것이죠. 저는 목회자입니다. 지금 오 대째 장로교 정통적인 신앙을 물려받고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데, 이제 신학교에 가면은 신학교 일 학년 때 한 저희 기수가 한 삼백 명 정도 이렇게 입학을 했거든요. 근데 역사신학 가르치는 교수님이 가장 먼저 이렇게 수업 시간에 뭔 조사를 했냐면은 자기가 몇 대인지 조사를 했어요. 일 대 손 들어봐, 이 대 손 들어봐, 삼 대 손 들어봐. 한 삼 대, 사 대까지는 그래도 손을 들더라고요. 마지막에 오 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손 든 사람 몇 명 있었을까요? 삼백 명 중에. 몇 명 없었습니다. 다섯 명, 제가 기억하기에는 다섯 명 이하였어요. 이게 신앙생활에 한 오 대까지 했다라는 것은 백, 한 이십 년 전에 우리나라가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거의 신앙생활을 같이 시작해야만이 오 대까지 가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 대고 제 자녀들이 육 대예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큰아버지가 또 목사님이고 제 주변 친척들이 중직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친척들 중에 목회자들도 굉장히 많고. 여러분 영어를 잘하려면은 미국에서 살아야죠. 그 환경 안에서 살면은 영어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저는 기독교 정통성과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기독교 환경에서 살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봐도 초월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들어보면은 하나님의 주권, 섭리, 창조, 구원 이런 쪽의 내용이 컨텐츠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 사고도 보면은 현실적인 사고보다도 좀 이상적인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영적인 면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성격 유형 검사를 해보면은 이엔에프제이가 나오더라고요. 이엔에프제이는 우리나라에 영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직업군을 보니까 성직자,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딱 목회자예요. 저는 누가 봐도 목회자예요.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을 보면은 초월성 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어요. 말하는 거나 의사결정하는 거나 굉장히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이상적인 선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구해야 될 것은 뭐죠? 현실성이에요. 세상 사람들도 많이 만나보고 세상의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고 현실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는 것이 저의 균형 잡힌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도 한번 자기 자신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초월성과 현실성 그 사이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다니엘이 앓다가 초월성에 빠져 있다가 일어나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다시 월요일을 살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계시에 놀라운 은혜를 받고 우리가 기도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월요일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우리가 일주일을 살면은 얼마나 힘들고 분통 터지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까? 때로는 아프고 억울한 일이 찾아오고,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참고 이겨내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주일이 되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그 은혜를 마음에 품고 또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소망의 사람이 되어가고 묵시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식물 중에 질경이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질경이라는 식물 아세요? 예전에 이 교회 근처에 질경이라는 식당이 있어서 거기도 종종 갔는데, 여러분, 질경이라는 식물이 산에 있는데 이 산에서 사람들이 길을 잃다가 조난을 당하면은요, 가장 먼저 찾는 것이 질경이라고 합니다. 질경이 꽃이 어디 있는지, 질경이 식물이 어디 있는지. 왜냐하면은 질경이가 있으면은 그 근처에 반드시 민가가 있다고 합니다. 민가 근처에 소망의 꽃, 소망의 식물, 질경이가 있거든요. 이 질경이의 특징은 뭐냐? 억센 잎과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왜 질경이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밟아도, 많은 동식물이 밟아도, 많은 동물들이 밟아도 결국 죽지 않은 식물이 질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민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질경이를 보고 길을 잃었다가 안도를 하는 것이 바로 질경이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초월성과 현실성 사이에 사는 성도는 질경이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큰 믿음과 계시의 은총을 가지고 우리는 월요일을 살아갑니다. 세상에서 힘들고 버겁고 많은 억울한 일 당하고 분통 터지는 일을 당하지만 우리는 참아냅니다. 굳센 믿음을 가지고, 굳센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안도를 느끼고 하나님을 느끼고 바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아름다운 묵시의 사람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